안녕하세요. SSG 랜더스 일 군 매니저 현철민입니다. 저희가 팀이 변경된 후에 첫 홈 경기인데요. 게임 전에 매니저나 프런트들이 어떤 거를 준비하고 선수들 옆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좀 상세하게 최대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모니터를 보고 투수들이 준비하는 모습을 확인해야 돼요. 상대팀 더그아웃에서. 그래서 이게 지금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전화기는 이제 투수가 바뀔 때 누구누구 준비해라 뭐 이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전화기고요. 지금부터 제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스크를 잘 착용해야 돼가지고 시합 전에 택배 같은 게 오면 선수들이 최대한 안 겹치게 하기 위해서 코로나 때문에 거의 한 사람이 좀 최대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투수 코치님, 이대진 코치님.
원래 실물이 훨씬 낫다는 소리 많이 들거든요.
이쪽은 수비 코치 손지환 코치님. 일 군 선수단을 지원하는 팀은 운영팀이라고 나눠져 있어요. 숙식부터 뭐 선수들이 이제 편하게 경기에만 임할 수 있게 모든 걸 이제 서포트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어디로 오면 되는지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에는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여기 랜더스 필드로 와가지고 그 간식 이런 걸 좀 준비해야 돼요. 이건 선수들 경기 중에 먹는 프로틴 바예요. 그래서 배 안 고프게 하는 건. 이 여기 있는 사진들은 이제 선수들한테 그 마음에 드는 사진이랑 이제 소망 이거 써 있는 거 있잖아요. 뭐 올해는 어떤 생각으로 어떤 목표로 이, 뭐 임할 것이다 이런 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에스에스지로 바뀌니까 쓱 이런 거 막 넣고 많이 하더라고요. 아침에 트레이닝 코치님이 선수들의 이제 몸이 어떤지 판단해서 오늘이 뭐 훈련 되는지 게임 되는지 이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일찍 체크해가지고 이제 저희한테 보내주면 이제 공유하고 이런 박창민 코치님. 네. 조용히 지금 나가시려고 하는 고인영 코치님 여기. 뭐 하나가 안 중요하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홉 개를 잘해도 하나 딱 잘못하면 칠십 명이 딱 다 전화 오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걸 서포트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을 안 일어나게 이제 사전에 계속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먹는 게 제일 중요하죠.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어요. 예, 진짜 그냥 뭐 막 누가 보내주고 하는데 막 이마트 돼 있고 하니까 어, 선수들은 프로잖아요. 프로들이니까 마음 바로 딱 다 잡더라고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스타벅스 지원이지 않을까 저는 좀 생각됩니다. 예. 왜냐면 모든 팀들이 좀 부러워해요. 저희 게임할 때마다 막 해주고 하니까 이게 쉽지 않잖아요. 진짜 제주도에서 죽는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제주도 직원이 도대체 쉬는 날이 언제냐 그러더라고요. 자기네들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뭐 선수들 좋아하니까 노브랜드 아니에요? <laughs> 진짜 바뀌고 나서 지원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선수들 입장에서도 그냥 야 그냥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시즌 때는 이제 선수들이 뭐 이월 달부터 캠프를 가야 되잖아요. 그 캠프 준비를 해야 돼요. 만약에 해외를 간다 하면 해외에서 훈련을 바로 할 수 있게 그 업체랑 계속 이제 컴 주고받으면서 숙박이라든가 뭐 식사라든가 뭐 이동 경로라든가 이런 걸 계속 체크하고, 호텔을 어떤 걸 쓸 건지도 계속 시즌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계속 계약하고 알아보고 해야 돼요. 좀 더 좋은 음식 먹으면서 경기를 준비할 수 있게 하는 게 이 예산 폭 안에서 최대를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니까 그런 걸 할- 주로 해요. 오늘부터 이제 사월 삼일까지 열 명을 딱, 딱 정해서 이렇게 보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제가 결정해가지고 제가 하는 것도 아닌데 엄청 미안하죠. 이 말을 전할 때는. 전쟁인 것 같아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똑같이 다 살 수는 없거든요. 뒤처지지 않게 선수들이 노력하는 거고. 아쉽죠. 다 데려가면 좋은데 엔트리는 항상 정해 있다 보니까 이제 금일 라인업인데 이게 결정되면 선수들한테 공지해주고 전력 분석팀한테 공지하고 저희 운영팀에 공지해서 이렇게 오늘 준비한다. 지금 선수들 단톡방이랑 전력 분석이랑 운영팀에 지금 공유 다 했습니다.
웜업했어?
아니 지금 왔어요.
어, 웜업하고. 웜업해 일단.
아, 너 몸, 몸, 몸 풀어.
네.
올해 신인이고, 예, 오늘 처음으로 일 군에 합류했어요. 뭐 포수 뭐 조용히 하면 되지.
조용호요. 자, 시작. 안녕하십니까. 신인 포수 조형우입니다.
예.
가방에 마루치고 들고 내려와.
아니, 얘기했어요. 예, 갖고 왔어요.
아, 그래?
예, 그리고 장에 사인볼이 두 타 있어요. 예, 단장님.
유튜브야?
아니, 에스에스지에서 신세계에서 저희가 오늘 하루 중에 뭐 하는지 촬영하고 있어요. 어떠세요, 한국?
한국? 최고지.
네, 안 좋은 건 다 편집됩니다.
아니, 좋아. 진짜 좋아.
아,
야구만 좀 더 하게 해주면. <laughs>
제가 지금 이제 추신수 선수 배트가 와가지고 배트를 가지러 가야 돼요. 저희 김세현 선수 살기 위해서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 혹시 그 우유랑 그 어디 있어요? 아,
이게 우유 가고요.
네.
냉동 블루베리랑.
아, 이건 이제 그 선수들이 시합하면서 중간중간에 프로틴 타먹는 거를 이제 트레이너들이 이제 갈아야 돼요. 보충제. 그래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디다 놔요?
아, 프로틴 바는 알아서 그냥 해준 거예요?
저게 이제 시킬 수 있는 그게 마지막 그게 있어요. 그래서 뭐, 아, 안 되기 전에 빨리 시켰어요, 그냥.
네, 베스트 매니저입니다. 베스트.
네.
베스트 매니저.
그래서 만들어. 긴 양말 만든대요.
네, 가져갔으니까.
가져갔으니까 만들겠지.
네, 만들려고 하는데.
그럼 가줄게. 까만색 하나 까가지고.
아, 맞다. 그,
하나 까가지고. 어, 가져가.
오, 예. 하나 쏙, 쏙이 아니야, 쓱.
알아.
Thank you.
그건 뭔가요? 이거는 추신수 선수가 이제 미국에서 직접 주문한 양말이거든요. 하나만 좀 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 지금 빼갔어요.
뒤에 이제 커피를 픽업해가지고 선수들 시합 전에 빨리 도착했어야 되는데 일단은 반은 먼저 보내고 다시 가서 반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수술을 한 세 번, 네 번 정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제 좀 다른 빠른 길을 찾자 이런 생각의 그 시기였는데, 스카우트 한번 해볼 생각 있냐고 해서 멀리 보고 이제 저는 움직이게 됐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왔고 지금 한 오 년째예요. 스카우트 여기서 사 년 하고 작년까지 스카우트하고 이제 올해부터 일 군 매니저를 맡게 됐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차피 제가 이제 뽑아야 되는 거니까 얼마큼 발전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거든요. 지금은 선수의 그런 평가보다는 어떤 걸 원하고 있을까? 뭐가 부족할까? 이런 관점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야구 외적으로 시각들은 팀 경기력에 대한 관심이 많을 거예요. 근데 개막전까지 어떻게 준비를 잘 할 수 있는지 지금 거의 테스트하는 기간이라, 근데 이제 에스에스지에서 이제 보강한 선수들이 많으니까 뭔가 경기력이 빨리 나오길 원해서 뭔가 기사도 나오고 하는데, 경기력은 좋지 않을 수 있지만 정규 시즌 들어가서 게임 하는 거를 좀 보시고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구장에는 어, 어떤 일로?
아, 저는 이제 선수들이 훈련하고 있으면 이제 같이 도와주면 빨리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항상 도와주고 있습니다.
전화로부터는 조금 해방이 되시나요?
아, 전화 얘기 나오니까 어, 바로 전화 왔네요, 지금. 오히려 선수 출신보다 일반인 분들이 더 많아요. 어떻게 보면 운동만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좀 한정되어 있고, 일반 분들은 이제 뭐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마케팅도 했고 뭐 회계도 했을 거고 막 이런저런 뭐 글도 써셔가지고 홍보도 할 수 있으실 거고 더 폭이 넓어요. 근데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운영팀에 이제 들어오려면 조금 많이 희생은 해야 돼요. 예. 일반적이진 않으니까 업무 자체가. 뭐 시간은 똑같이 주어지고 일이 힘든 거는 다 똑같다고 봐요. 그냥 어떻게 받아들이기 나름인데 일단 저는 부딪혀 봤으면 좋겠어요. 예, 되든 안 되든. 안 돼서 그때 생각하면 돼요. 근데 해보지도 않고 힘들겠지 하고 안 되겠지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딱 그 자리인 것 같아요. 그냥 계속 힘들더라도 부딪혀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올 시즌 정말 잘할 거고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네, 응원 부탁드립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화이팅!